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토요 캠프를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고자 하시는 시간표에 따른 말씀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인도하시는 성령 인도의 흐름 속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4절 읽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쿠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우리가 이제는 캠프를 하는데 제가 3, 4일 캠프 전체 이제 방향을 좀 드렸지만 계속해서 우리는 이제 성령 인도 받아서 인도를 받아야 되겠지만 지금 이번에는 팀 구성과 성령의 인도 좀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캠프를 이제 하는데 캠프는 결국엔 팀이 하는 겁니다. 팀원이 없을 때는 팀원을 찾는 캠프라는 거고요. 팀원이 있을 때는 팀원이 팀이 돼서 한 지역과 현장에 지속적으로 하나의 계획을 찾는 건데, 그래서 이제 키는 뭐냐면요. 우리 이제 3, 4월 캠프 때 제가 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교회는 이제 전도 중심으로 이제 모든 것을 지금 이제 쭉 끌고 가는데 이제 부활절 이제 초청 캠프 디데이에 맞춰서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누가 누구와 함께 이제 우리가 팀이 구성돼서 누구를 살리고 어디에 들어갈 것인가. 그러면 이제 여러 팀들이 나와야 됩니다. 팀 구성부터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일단 제가 얘기해 드렸던 것처럼 이제 부활절 이제 생명초청입니다.
부활절은 생명 초청에다 포커스를 맞추고, 그래서 우리가 3, 4월은 영접에다 여러분 좀 많이 포커스를 맞추고 새 생명을 찾는데 이제 좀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이 새 생명입니다. 새 생명 중에 복음을 지속할 사람을 찾는 그런 전도의 방향을 좀 뒀으면 좋겠다. 이렇게 방향을 좀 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관계된 모든 현장에, 그래서 이제 팀을 어떻게 구성하냐면은 우리 구역 원래 중심으로 이게 꾸릴 수도 있죠. 그리고 우리 사역 중심으로, 특히 사역자와 함께 팀이 돼서 이제 같이 여러분이 이게 보통 이런 쪽에다가 이제 많이 두고요. 우리 특히 사역 쪽에다 많이 좀 두고 이렇게 팀을 구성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팀이 여러분 구성이 돼서 우리가 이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냥 부활절이 이제 디데이입니다. 디데이는 이제 그 캠프에 이제 초청 안 하고 이제 하는 날이죠. 그러니까 지금 다음 주까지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이 다음 주까지 뭘 하셔야 되냐면 팀 구성을 하시는데, 특히 구역 사역, 이제 기관, 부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많은 팀들이 구성될 수 있죠. 예를 들어 렘넌트들하고 팀이 구성이 된다 하면은 중고등학교 렘넌트들하고 교사들하고 팀이 돼서 캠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교사 선생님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렘넌트들하고 우리가 팀 구성이 돼서 Remnant 친구들 이름 명단 적어놓고 캠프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 팀 구성을 누구와 함께 할 것이냐, 누구와 함께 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누구와 함께 할 것이냐, 이게 오늘 보니까 5인 1조가 나왔는데 안디옥 교회 5명의 교사 중에 그 중에 이제 별별 사람들이 다 있죠. 완전 흑인도 있고, 그리고 분봉왕 헤롯에 졌던, 헤롯과 같이 젖을 먹었던 마나인 뭐 이런 사람들 나오죠. 뭐 이런 사람들이 막 나오고 여러 사람들이 이름이 나오지만 그 중에 이제 바나바와 바울이 팀이 됐죠. 자, 그러면 누가 누구와 함께 이게 팀이 이제 구성이 돼서, 그러면 팀이 어디로 가서 어떤 현장에 갈 것인가 하고 그 안에서 이제 성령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포럼을 하는 겁니다. 포럼을 하고 좀 빨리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이렇게 답. 그래서 여러분 좀 말씀 잡고 기도하면서 좀 여기 이때 이제 기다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좀 찾고 그 뜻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면 되죠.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처음 이제 선교사를 이제 세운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실루기아로 내려가서 그 지역에 있는 섬들과 그 지역들을 이제 순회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요, 이 팀에 따라서, 이 팀의 성격에 따라서 많은 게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 팀은 처음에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그 지역 주변에 있는 섬들과 복음을 안 받은 지역에 순회를 하면서 전도를 하기로 한 겁니다. 그래서 안디옥 근방에 있는 지역들 중에 복음이 없다 내지는 많은 이제 지역들이 있는데 여기에 한 번도 복음이 선포된 적이 없는 것 같다는 지역에 다니면서 복음을 이제 선포하는 팀이 딱 구성이 돼서 그 안에서 인도를 받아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좀 이제 요 부분을 하면서 어떻게 여러분이 하셨으면 좋겠냐면, 제가 영접운동에다가 포커스를 맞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굉장히 구체적 팀 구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구체적 팀 구성을 하시는데 어떻게 하시냐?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우리가 구역, 사역, 기관, 부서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 팀 구성에 따른 뭐가 나옵니까? 팀 구성에 따른 현장이 나와요. 그 현장을 여러분이요, 이제 놓고 같이 기도하고 들어가면서 이 현장 안에는 반드시 대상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현장이 지금 황금어장인데 그 황금어장에 딱 들어가셔서, 근데 거기가 이제 버려지면 사각지대, 재앙지대가 되어 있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 안에는 분명히 대상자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바로 대상자를 바로 전도하는 게 아니라 먼저 여러분하고 제가 그 황금어장에서 기도 캠프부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기도부터 했죠. 어떤 전도를 가더라도 16장에도 기도하고 갔고, 특히 16장에는 뭐가 나옵니까? 빌립보에 가서 기도하는 곳을 찾아서 가다가 루디아를 만났고, 기도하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살렸고, 기도하다가 간수와 그 가정을 살렸죠. 그러니까 이 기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하고 제가 어떤 대상자 명단도 정리를 하지만, 그리고 그 대상자들에 대한 또 포럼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들을 향한 어떤 기도해야 될 기도 방향이 나오고 기도 캠프가 돼요. 그래서 먼저 이거부터 이들에게 왜 복음을 전해야 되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부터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놓고 여러분이 구체적 팀 구성이 돼서 이제 실제적으로 이걸 가지고 어떤 이제 대상자를 향해서 기도부터 먼저 하시고, 그러면서 그 현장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 그럼 우리가 뭘 하면 되겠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숨겨진 계획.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질문하고 포럼하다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아, 뭘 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좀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해야 될 할 일도 나오고 살려야 될 대상자도 나오죠. 자, 요렇게 하고 계시면 반드시 하나님은 이 안에서 사건을, 어떤 일을 이제 일으키십니다.
그걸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이요 만남을 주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들을 이제 이뤄 나가세요. 뭐 이런 게 안 일어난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찾는 것 자체가 이 캠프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렘넌트들하고 했다. 그럼 렘넌트들하고 대상자 같이 딱 하고 대상자들에 대한 포럼 딱 하면서 기도 시작하는 거예요. 야, 그러면서 야, 그 친구들 우리 이제 여기에 토요일 날 아니면 금요일 날 아니 무슨 요일 날 이렇게 만나자. 그래서 이때 이 친구들에게 복음 한번 전하자. 이렇게 미리부터 선생님들하고 팀이 돼갖고 약속을 해서 캠프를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들 속에서 막 갑자기 애들하고 막 다툼이 일어났다. 막 이런 것들 가운데서 막 갈등이 생겼다. 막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포럼거리거든요. 그러면 거기 안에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어요. 그러면 이때 어떤 메시지를 던져야 될지, 어떤 부분을 가지고 살려야 될지, 어떤 부분에 인도를 받아야 될지가 이제 우리가 좀 나오죠. 그때 주로 많이 좀 참고하셔야 될 게 강단 말씀을 좀 많이 참고하시고, 그 강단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인도가 무엇인지 어떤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캠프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캠프를 할 때는 반드시요 그냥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인도를 받으시고 팀이 포럼을 하시고 잡은 언약, 특히 이 팀이 강단을 가지고 포럼하시고 그 현장 대상자를 놓고 포럼하시면서 이렇게 인도를 받으시라, 이제 이 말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이 이제 성령의 인도받아서 이렇게 들어갔을 때 결국에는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장에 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이 사람의 마음을 안 바꿔놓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바울이 영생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영생주시기로 작정된 자 이전에 보면은 믿는 사람 핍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방인에게 향하겠다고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했는데 거기에 영생지기로 작정된 자들이 많았고 그들은 다 믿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작정하고 준비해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현장에 가더라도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는 뭐냐면 하나님이 구원받을 사람을 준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여사 바울의 말을 청종케 하셨어요. 자, 여기서 보니까 제자를 준비해놨죠. 15절에 보니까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면서 하나님이요 시설과 시스템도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생긴 겁니다. 이게 보시면요, 하나님이 여기서 딱 문을 여시니까 이렇게 문이 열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캠프를 하면서 뭘 하셔야 되는 거냐면, 이번에 사실은 이제 여러분 캠프에 따라서 물론 응답과 결과가 다르지만 좀 방향을 어떻게 잡으시냐면, 지속할 수 있는 다락방, 지속할 수 있는 어떤 시간, 특히 장소와 시설에 대한 응답, 이런 것들을 좀 받는 캠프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제 여기다 방향 좀 잡아보세요. 분명히 여러분 여기서 이게 새 가족에게 복음 전하고 있다가 어떤 사람이 나오냐면은 복음 계속 듣고 싶다, 우리 집에서 해도 된다, 이런 사람이 나올 거예요. 아, 나랑 계속 듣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찾아가서 시간 장소 딱 정해놓고 우리는 거기에서 계속 다락방 운동하는 겁니다. 말씀 운동하는 거예요. 갈 땐 많아요. 도와줄 때 많아요. 지속할 사람들만 딱 나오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속팀이 들어가서 계속 사역하고 복음 전하고 그 사람 이제 변화시키는 이제 사역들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키는 뭐냐면은 지속 사역이에요. 왜냐면 여러분이 이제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영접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우리가 하지만 새 생명 중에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이 뭐 하셔야 되냐면 사명 메시지 전달하셔야 됩니다. 사명 메시지 딱 그래서 영접시킨 다음에 이 사람에게 우리가 확신이 있어야 된다. 그 확신은 어디 생기냐? 말씀 양육받아야 된다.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사람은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신령한 젖을 먹어야 되는 것이다. 갓난아기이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시간 장소 정해놓고 하나님 말씀 들어야지 내가 무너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다. 이 얘기를 알아듣는 사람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된 거다. 근데 나도 예배드리고 싶다 하는 사람 나온다니까요. 이 교회화 되죠. 그리고 당신 가문에 당신같이 문제 있고 시달리는 사람 살리기 위해서 당신이 원하셔서 하나님 먼저 부르신 것이다. 함께 있기 위해서 부르셨고 또 나가 전도도 하며 귀신 내쫓는 당신 가문의 흑암을 꺾는 자로 당신을 부르셨다. 전도하기 위해서 부르셨다라고 하는데 이걸 알아듣고 나 이거 하기 원합니다라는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 캠프하면서 그래서 한 팀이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그 팀이 여러분 현장이 결정되면 그 현장 속에서 계속 뭐 하는 거예요? 들어가서 캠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부활절 캠프를 통해서 그 팀이 구성된 대로 어떤 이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딱 찾으시고 거기에서 계속 복음 제시도 하시고 사람들 만나기도 하시면서 하나님이 작정된 계획들을 이뤄 나가시고 거기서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이 나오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예, 그 나온 사람들을 딱 가지고 여러분 뭐 하는 거냐면 이제 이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이런 영적 시스템이 세워졌냐 안 세워졌냐는 굉장히 많은 결과를 냅니다. 결론입니다. 결국에는 캠프는요 뭡니까? 성령 인도예요. 그래서 여러분 팀이 제일 말씀 잡고 기도하면서 누리는 여러분 캠프를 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는 캠프를 해라. 팀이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막 전도를 너무 열심히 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같이 인도받고 대상자 놓고 기도하고 같이 여러분 시간표를 딱 보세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그래서 여러분 딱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데 안 들으려는 사람한테 절대 전하지 마세요.
안 들으려고 하는 분들은 그냥 딱 존중해 주시고 다음에 꼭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딱 잘 얘기해 주시고 그냥 딱 잘 봉함해 놓으세요. 그래야지 정확한 시간표 복음이 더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표 된 사람만 딱 찾으세요. 구원받기로 작정된 사람만 딱 전하시면 돼요. 그 사람만 믿어도 돼요. 그러니까 이번 시간표에 여러분 딱 이렇게 하시고 누리시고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대상자 놓고 계속 기도하시고, 그래서 이번에 캠프 부활절 캠프 이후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거 하면서 이제 초청까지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캠프 이후에 여러분 지속적인 캠프 팀이 남으면 제일 잘한 겁니다. 이 지속적인 캠프 팀이, 그래서 여러분이 한 지역 한 현장에 주님 오실 때까지 캠프하고 주님 오실 때까지 말씀 운동 열고 주님 오실 때까지 뭐예요? 이 지역에 있는 사람에게 빛을 발하겠다. 그럼 제일 잘한 겁니다. 이 응답에 주역으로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번에 주신 모든 캠프의 내용들이 그대로 기도하고 있는 분들에게 성취되어지고 응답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모든 흑암이 주 예수 이름 앞에 무너지며 성령 인도받는 팀이 같이 기도하고 인도받을 뿐인데 하나님은 분명히 예비된 영혼들을 붙이시고 흑암을 꺾으시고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예사랑 가족들을 되어지게 하시고 우리 캠프 말씀 듣는 모든 분들 되어지도록 인도하옵소서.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처럼 사랑하신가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 캠프에 대한 언약을 붙잡고 팀 구성을 통해서 성령 인도 받아서 세밀하게 하나님 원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는 성령 인도 받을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